네, 중국 근현대 인물을 소개하는 아주일보 영상 시리즈 China in Now입니다. 저는 아주일보의 상혜청 기자이고요. 오늘도 아주일보의 양규현 대표님을 모셔왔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대표님 이번 주에 저희한테 어떤 인물을 소개하실 거예요?
예, 오늘 소개할 인물은 공산당을 탈당하고 국민당에 가서, 국민의 정부죠.
네.
국민의 정부 가서 또 뭐라고 할까, 버림받은, 그래서 결국은 사살되는, 총살당하는 불운의 정치인입니다.
오. 네. 네.
국민의 정부, 그러니까 상하이의 왕징웨이 정권이 들어섰을 때 왕징웨이 정권 다음에 또 주석을 했던 인물입니다.
네. 네.
그러다가 몰락을 했죠.
네.
일본에 협조했다.
어.
그걸로 인해서.
네.
자, 1892년도 광둥성의 나나이구에서 청나라 고위관리 아들로 태어나서 부유층에 속합니다.
오, 네.
1917년 광저우 법정 전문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베이징 대학 철학과로 또 입학을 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베이징에서 리다자오와 천두슈의 제자가 되었고, 1919년 5월 4일 운동 전후에서 마르크스 레닌주의자로 활동을 했습니다.
네. 네.
시작을 했습니다. 졸업하기 직전에 베이징 대학에서 학생들을 모아서 정론 잡지 2호까지 간행을 했습니다. 20년 대학 졸업과 함께 중국 공산당 창당에 참여를 했습니다.
네.
1920년 대학을 졸업하고 천궁보는 법정 전문학교에 가서 교수로 재직을 하면서 왕징웨이, 랴오중카이 등과 인맥을 그때 쌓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왕징웨이가 정권을 주석이 됐을 때 그 다음 주석이 됐던 인물이죠.
네. 네.
1921년 천두슈가 이제 군벌 천중밍의 요청으로 광주에서 광둥성 교육위원회로 위원회 위원장으로 교육사업을 할 때 그 밑에서 출판 과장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천두슈하고 다시 한번 또 인연을 맺었고, 또 천중밍의 도 이제 가까이 지내게 된 거죠.
네.
반기독교 운동 전개에 앞장섰으며 천궁보 신청년에다 글을 많이 기고를 했습니다.
네.
노동자 조직을 만드는 데 전담을 했고요. 1921년 상하이에서 중국 공산당이 창당될 때 광둥 대표로 참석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11명의 공산당 창당 멤버 중에 한 명.
음.
천궁보 광동 활동 기본적으로 천중밍의 비호 아래서 진행을 됐고, 그러다 보니까 천궁보는 천중밍을 자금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비판이랄지 비난을 할 수 없는 입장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논조를 가능한 한 비판 논조를 삼가했고, 천중밍의 주장을 일부 수용하면서 연성자치론을 지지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임조함, 단평산 등과 함께 순원을 환상주의자라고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러다가 1922년 영풍 사건 이후 천두슈는 천중밍을 격렬하게 비판합니다. 천중밍과 관계를 이제 천두슈가 단절을 하죠.
네.
그러면서 이제 22년 7월 2차 전국대회에서 천중밍을 지지했던 임조함을 면직하고 천궁보도 경고처분을 받습니다. 예, 천궁보가 그 당시 천두슈를 지지를 했기 때문에 경고처분을 받아서 상하이로 소환됐습니다.
네.
근데 징계 조치에 천궁보는 자신의 혐의를 전면 부인하면서 상하이행을 거부를 했습니다.
네.
그때 또 영어에 능통을 했어요, 이 천궁보가.
네.
그래서 마르크스주의를 더 깊게 이해하고 경제학을 연구하고자 미국 유학을 그 전부터 계획하고 있었는데 상하이 중앙은 천궁보의 미국 유학을 포기하고 러시아 유학을 갈 것을 지시했습니다만 천궁보가 조금 성격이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천궁보는 이미 천두슈와 광저우에서 교육위원회 위원장으로 있을 때 이미 허락을 받아놨고, 그래서 자기는 동의할 수 없다.
네.
그래서 부불복종을 하고 미국 유학을 강행하겠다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공산당의 기풍인 뭐랄까 절대 복종, 규율 복종에 좀 안 맞는 경향이 없지 않아서 자존심 강하고 자유로운 성격, 그러다 보니까 공산당하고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부딪힘이 있었는데, 천궁보가 광동지부 한 모임에서 공산당과 관계를 끊겠다고 선언해 버렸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면은 어떻게
그러면서 일본을 경유해서 미국으로 유학을 갑니다. 그래서 공산당에서는 어쩔 수 없이 22년도 말에 당적 제명 처분을 내렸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미국행을 가려고 할 때 랴오중카이, 천둥슈와 랴오중카이는 미국행을 포기하고 광저우에서 일할 것을 강력하게 권했습니다만은 천궁보는 미국 유학을 강행했습니다.
네.
그래갖고 콜롬비아 대학에서 등록을 해가지고 거기서 중국에서의 공산주의 운동이라는 논문으로 경제학 석사학위를 받습니다.
네.
그리고 2학기를 공부하다가 랴오중카이로부터 강력한 귀국 요청을 받고 광동대학교 초빙교수로 초빙된 교수로 초빙이 됩니다.
네.
그런데 초빙돼서 성금을 받고 유럽 여행을 하고 25년 봄에 귀국을 합니다. 근데 천궁보는 마르크스주의를 연구하면서 마르크스주의가 더 많은 결함이 있다는 걸 발견하고 계급투쟁을 부정하게 됩니다.
네.
이제 공산주의하고는 완전히 갈라선 사상적으로도.
네. 맞습니다.
그때 이제 순원이 사망하고 이제 반란이 광주에서 일어나면서 이 반란이 진압된 후에 25년 7월 1일 국민정부가 성립이 되는데, 그때 왕징웨이가 국민정부 초대 주석이 됩니다.
네.
그때 천궁보는 광동대학교 교수로 재직하는데 당적은 없으면서도 랴오준카이 강권으로 7월 3일부터 광동성 정부위원 겸 광동성 정부 농공청장에 임명됐고, 왕징웨이 추천으로 군사위원회 정치훈련 주임에 임명이 됩니다.
네.
근데 국민당하고도 당적도 안 갖고 연고도 없고, 근데 이제 당적도 없으면서 왕징웨이와 랴오준카이 두 사람부터 너무 총애를 받으니까 국민당 우파로부터는 시기와 질투가 생겼습니다.
네.
그래갖고 랴오준카이가 천궁보에게 막 신문 기사도 나니까 당적도 없는 사람을 너무 우대한다.
네. 네.
그러니까 천궁보에게 정치에 입문할 것을 권했습니다.
네.
그랬더니 천궁보가 국민당에는 쓸만한 인재가 없어 신통치 않다 뭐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랴오준카이는 쓸만한 사람이 없으니까 그대를 영입하려고 한다.
네.
그래서 천궁보와 정치위원회 홍콩 파업 수습 교섭단 광동대학교장을 역임하면서 고속 승진을 합니다.
네.
근데 장제스가 이제 또 그 뒤에 공산당 약진을 견제하기 위해서, 공산당의 세력이 커지니까 견제하기 위해서 국민당 내부에서 유능한 좌파 인력 인물을 포섭할 때 천궁보도 헌샤닝, 덩예단과 함께 포함이 됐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잘 나가던 천궁보에게 이제 왕징웨이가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잘 나간 거죠.
네.
왕징웨이와 더불어 항전, 중국의 멸망만 앞당길 뿐이지 결국은 별 그렇게 큰 민중에겐 도움이 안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던 천궁보가 일본 점령지인 상하이로 들어가서 왕징웨이 정권을 수립하면서 이 입법원 원장을 맡습니다.
네.
하지만 그 왕징웨이도 정권은 가졌습니다만은 너무 순진한 발상이었다. 달리 괴뢰 정부에 불과했다.
네. 맞습니다.
실권이 없는 괴뢰 정부에 불과했다.
네.
왕징웨이 일파에게는 사실상 실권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왕징웨이가 1944년도에 죽습니다. 그래서 사망 이후에 주석 겸 행정위원장을 천궁보가 맡습니다.
네.
근데 천궁보가 맡아도 똑같았습니다.
네.
실질적인 권한이 없어요.
중국 문제를 뭐 해결해 보려고 해도 권한이 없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천궁보는 일본 육군 차관이자 왕징웨이 정부의 전 고문인 시바야마 게시로부터 중국의 호의적인 중립을 얻기 위해 난징 정부를 해체할 수 있다.
네.
그때 이제 일본이 패망을 했기 때문에 패망이 다가오니까 우리는 국민 정부는 난징 정부를 해체할 수 있다.
네.
그리고 누구냐, 장제석이 하는 정부에 적극적으로 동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8월 12일 날 주중 일본 대사가 다니가 일본이 포츠담 선언을 수락함을 알고 천궁보에게 일본 망명을 권유를 했습니다.
네.
이미 일본은 끝났으니까 너 여기 있으면 살기도 힘드니까
네.
일본으로 망명을 해라. 천궁보는 주석으로서 정부 관계자의 안전을 끝까지 지켜볼 때까지 난징을 떠날 수 없다. 그래서 거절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해군부장 임원도의 권고로 자신이 난징에 있으면 충칭 정부가 점령지를 접수하는 데 방해가 될 것이라 이유를 들어서 일본으로 여행을 떠나고 싶다는 의사를 표명을 합니다.
네.
그때 이마이 다케이오에게 전했는데 이마이 다케오는 천궁보를 일본으로 빼내면 장제스가 격노할 것이다 하는 것을 알면서도 이를 수락합니다. 좋다. 일본으로 떠나라. 그러면.
네.
그래갖고 8월 25일 국민혁명군의 난징 진주가 임박해오자 천궁보는 부인 이여장 등 뭐 여비서 정부 주요 요인 몇 명을 데리고 일본으로 떠났습니다.
네.
일본으로 떠나기 전에 천궁보는 장제스 앞으로 편지를 써서 편지를 씁니다. 일본으로 망명하는 것이 아니다. 허잉칭이 난징을 접수하는데 방해가 될까봐 잠시 떠나는 것에 불과하며 자신을 부른다면 언제든지 중국으로 돌아오겠다.
네.
의사를 전달하는 편지를 일본군에게 줬는데 그 참모가, 일본군 참모가 실수로 편지를 전달 안 했습니다.
네.
못했는가 안 했는가는 그랬지만 하여튼 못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9월 9일 날 허잉창이 오카무라 야스지에게 천궁보를 즉각 송환할 것을 요구를 합니다. 일본에 가 있는 천궁보를.
네.
그러니까 중국 측 요구가 계속되자 9월 20일 날 오카무라는 허잉칭의 요구를 상부에 전달을 하고 9월 25일 천궁보는 중국 비행기를 보내준다면 제발로 돌아가겠다. 그렇게 해서 천궁보는 후쿠오카를 경유하여 다음날 난징 대교기지에 도착을 한 후 난징 시민들과 중국 헌병들의 욕설과 침 살해를 받으면서 죄수로 전락을 했습니다.
네. 네.
하고 46년 초 천궁보는 점인이 천비치와 함께 수저우 사자구에 위치한 강수성 제3교도소로 이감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은 천궁보는 재판이 시작되기 전에 괴뢰정부 수뢰, 괴뢰군 조직, 아편 매매, 영미에 대한 전쟁 선포, 매관 매직, 적에 대한 물자 공급, 가짜 화폐 발행, 적을 위해 장정을 징집, 국민에 대한 노예화 교육, 항일 애국자 살인 등 10가지 매국을 저지른 죄로 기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천궁보는 자신의 죄를 열렬히 변호를 했습니다만은 모든 것이 유죄로 인정이 돼서 사형이 언도되고 공권 몰수, 가족들의 생계를 제외한 최소한의 자산을 제외한 나머지 재산이 모두 몰수가 선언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천궁보는 항소 의사도 없었어요. 근데 부인이 이 여장이 대신 항소를 했습니다만은 항소도 기각되고 5월 14일 날 사형이 확정이 됩니다.
네.
상하이와 난징 시민들은 죽일 필요까지는 없다.
네.
하지만 죽이긴 아까운 인물이라는 동정표도 있었습니다만은 어쩔 수 없이 천궁보는 이제 사형을 단행하게 됩니다.
네.
그때 이제 그래서 천궁보는 죽음을 직감하고 푸른 장삼에 흑색 비단 바지, 검은 구두로 갈아 신습니다. 그리고 옆방에 구금된 점인이와 여죄수 등에게 수감된 천비추와 악수라고 작별 인사를 합니다.
네.
이때 천비추는 뜻밖에도 우리 세 사람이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이리로 옮겨와 당신이 먼저 죽음을 맞게 되었다. 더구나 당신의 죄보다 나의 죄가 중대한데 당신은 희생된 것이다. 당신 집안 앞으로 문제는 내가 전력을 다하여 뒤치다거려 주겠다고 울부짖습니다.
네.
형장에선 천궁보는 유언이 없느냐 질문에 자신이 유언장을 반밖에 작성하지 못했습니다만은 굳이 작성할 필요가 없다.
네.
그래서 가족에게 검찰관이 더 묻자 가족에게 대해서도 뭐 할 말이 있느냐 물어보니까 어서 형을 집행해달라. 다만 손은 묶지 말아달라 부탁을 합니다.
네.
이후 감찰관, 서기관, 교도관들과 일일이 악수를 합니다.
아.
죽음을 앞둔 사람이.
네.
그리고 자신의 형을 집행할 형이 주광범과 마지막으로 악수한 후 후두부에 총알을 맞고 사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 이후에 그날 이후 저녁에 유족들에게 시신이 인계가 돼서 생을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한 번 배신한 사람은 두 번 배신하지 말라는 법이 없듯이 공산당을 배신했고 또 국민정부를 했으면서도 국민의 정부에서 일본에
네. 네.
어떻게 보면 협조를 했다는 걸로 인해서 장계석 정권에서 사형을 받은 인물. 그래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그렇습니다.
네.
너무 쉽게 자기 생각을 변화를 가지거나 행동하는 행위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고 한 번 배신한 사람은 또 배신할 수 있다는 이 얘기가 결코 헛된 소리는 아니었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은 말씀이네요. 네, 이상으로 오늘의 China in Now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제에 관심 많으신가요? 바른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더 공정한 언론. 아주경제. 5개 국어로 세상과 소통합니다. 따뜻한 미디어. 아주경제. 오늘도 아주 경제적인 생각을 전합니다. 아시아의 중심에서 세계를 만나는 원칙과 상식의 정도 언론.